안녕하세요. 꿀벌스토리입니다. 오늘 일요일 저녁이죠. 내일은 다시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입니다. 월요일은 그리고 주주 개인 투자자들에게도 중요한 날이죠. 음, 새로운 주봉의 시작점을 만드는 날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텔콘RF제약의 주주들의 동향에, 동향에 대해서 함께 읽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뭐 별다른 시간은 아니고요. 그냥 그 네이버 텔콘RF제약 주주 게시판을 함께 읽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을, 이 시간이 저는 좀 중요한 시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텔콘 주주들에게 있어서는. 왜냐면 대표이사도 개인 투자자들의 어떤 동향 파악을 잘 안 해요. 특히 텔콘RF제약 대표이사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경영, 경영에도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뭘 하느라 그렇게 바쁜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대표이사가 안 하는 짓거리를 제가 대신해서 전달해드리는 <laughs> 시간을 갖도록 하기 위한 거니까요. 음, 경우에 따라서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을 것 같아요. 뭐 텔콘 알에프제약 주주가 아닌 다른 분들도 저를 유튜브 구독을 해주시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음, 어쨌든 함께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익히 알고 계실 거라고 보는데 요즘 계속 파란불이에요. 주가는 계속 파란불이고 시가총액은 한때 일조가 넘게 올랐, 일조가 아니라 일조 오천억이 넘었었죠, 거의. 그래서 코스닥 뭐 상위, 제 기억으로는 상위 십 몇 위까지도 갔던 걸로 기억나거든요. 상위 십 위가 일조 칠천억이니까 예, 상위 십 몇 위, 십팔 위 정도까지도 갔던 걸로 저는 기억이 나요. 그 찰나에 했던 시절을 뒤로 하고 약 이 년여, 이 년여 개월이 지난 지금 주가는 개판입니다. 뭐 월봉 보시면 아시겠지만 월봉이 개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중 네 개가 파란불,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중 세 개가 파란불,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다 파란불, 하나, 둘, 셋, 넷, 다섯, 두 개 빼고 세 개가 파란불, 하나, 둘, 셋, 넷, 다섯, 두 개가 파란불, 하나, 둘, 셋, 넷, 세 개가 파란불. 이러니까 주주들이 욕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음. 대표이사가 골프 치러 다니나요? 뭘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짧게나마 게시판 이 열 개 페이지만 쭉 볼게요. 주요한 것만 보겠습니다. 다, 다는 못 보고요.
소액주주 비공감이 유난히 많아요. 소액주주 대표 선출 및 경영권 행사 제언. 메이슨 캐피탈은 소액주주들이 연대하여 주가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우리 텔콘은 약속을 지키지 않는 이두현 및 전환사채 refixing, 공매도 세력 등 경영진의 냄새나는 여러 이슈들로 이 좋은 장에 주가가 약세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여러, 여러 어려움이 있겠지만 소액주주들이 연대하여 경영권 행사를 하고자 제안합니다. 현 경영진을 바라보고 있기에는, 바라만 보고 있기에는 너무 신뢰할 수가 없어서 많은 시간 및 비용 등의 희생이 수반되더라도 소액주주들의 경영 참여 및 이두현의 비보존에 대한 철저한 조사도 필요하여 제안합니다. 윤미향 같은 사람을 가만두고 보기만 해서는 안 될 것이고 반드시 사필 규정을 보여줘야 하겠다는 각오입니다. 내 재산 보호 및 부도덕에 대한 응징이 필요합니다. 우선 주주분들께서 필요, 필요성만 생각해보세요. 다시 세부적인 계획에 대한 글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비공감이 여섯 개나 있죠? 뭐 소액 주주분들 중에도 상당히 리더십 있고 똑똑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소액 주주들의 판이에요. 텔콘 알에프제약은 엄청나게 많은 소액 주주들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주주들에 대해 어떤 의사소통도 하지 않는 대표이사, 그리고 경영 능력도 솔직히 경영을 잘하고 있는다는 생각이 잘 안 들어요. 근데 왜 이 글에 비공감이 이렇게 많을까요? 공감 하나 눌렀네 누가? <clears throat> 저도 이거 이 영상 촬영 끝나고 나서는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공감. 뭐 공감 비공감 개수 차이가 뭐 의미가 있겠냐마는, 이번에 개지훈이 물러나는 건가? 내가 해도 너보단 잘하겠다. 사채 사기꾼 자식아. 놉, 아직 두현이가 루미도 텔콘처럼 바이오 기업으로 변신시킨 다음 단물 다 빼먹은 다음 정리하러 그쪽으로 이동. 다 비꼬는 말, 말투뿐이에요. 삼천 원 또 보겠네. 아우 망했어. 그러게. <clears throat> 신랄하네요 게시판이. 이두현 사장 돌아오시오. 같이 함 해봅세. 백오십삼 층 십오 호 거주자인데 만 오천삼백십오 원이라는 거예요. 어, 십오 원은 아닐 것 같고 만 오천삼백 원 정도에 매수하셨나 봅니다. 뼈다구만 남았소. <coughs> 그놈 돌아오면 뼈다, 뼈다구조차도 못 추릴 수도 있을 텐데 안타깝습니다. 대표이사에 대한 신뢰가 이거밖에 안 돼요. 주주들이. 당연한 결과겠죠. 결과인지 과정인지는 모르겠는데. 이 와중에 찬티 개새끼 제일 먼저 팔고 도망칠 듯.
클로로퀸의 뉴스에 대한 오해. 오. <clears throat> 오늘 언론에서 오히려 사망률이 높다는 뉴스가 나옴. 사실 그건 지난 언론에서 떠들, 떠들 것과, 떠든 것과 중복되는 내용임. 그 내용은 사실 자체 실시한 임상이 아닌 지금까지 환자의 사망률을 모아서 데이터화한 것임. 오류가 많음. 환자 상태가 안 좋을수록 현재 나온 약이 없기 때문에 클로로퀸 복용을 더 많이 시켰음. 즉 데이터가 안 좋게 나온 이유가 클로로퀸을 먹었던 환자들의 상태가 더 안 좋았기 때문임. 비교 대상군 자체가 공정하지 않음. 뭐 제대로 된 임상 자체가 있을 수가 없어요, 지금은. 어, 코로나가 우리나라에 처음 상륙한 게 일월 이십일이거든요. 그래서 치료제, 전 세계가 치료제와 및 백신을 개발에 몰두하기 시작한 게 사월 정도였어요. 그래서 지금 한 달, 두 달 남짓밖에 안 됐어요. 넉넉하게 잡아야 두 달이에요. 두 달 사이에 무슨 약이 효과가 있느니 없느니 말도 안 되죠. 솔직히 지금 이 상황에서 당연히 여러 가지 약을 투여를 해서 환자들의 경과를 볼 거예요. 수많은 약이 투여가 될 겁니다. 임상 실험이든 아니든 간에. 그러면은 클로로퀸이 그 속에 일부가 투약이 됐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게 효과가 있다, <coughs> 이런 식으로 뉴스가 나오면 텔콘 바로 상한가 갈 수도 있어요. 세력의 어떤 이해, 이해와 어, 여러 가지 시간적 조건이 맞아 들어갈 때 뉴스가 터지면 얼마든지 그렇게 될 수 있어요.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clears throat> 어, 클로로퀸은 치료약이 아닌 예방약 혹은 억제제임. 이해되시죠? 치료약이 아니라 예방약 혹은 억제제다. 말라리아 관련된 약이죠. 세포가 복제를 못하게 피에이치 농도를 바꿔 복제 환경을 만들어주지 않는 것임. 그러면 세포가 그 개수만큼 유지가 되겠죠. 그리고 노화돼서 죽기도 하고. 즉 이미 펴진, 퍼진 상태에서는 효과가 별로 없고 초기 진압에 유리한 약임. 음, 이해됐습니다. 이미 몸을, 몸을 다, 몸이 못 견딜 정도로 퍼진 상태에서 클로로퀸이 이게 투여가 되, 된다고 해도 그 세균의 수는 유지가 되기 때문에 환자가 죽을 가능성이 얼마든 있다는 거예요. 근데 데이터가 안 좋게 나온 이유는 이미 안 좋은 환자들에게 투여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coughs> 초기 진압에 성공한 글로벌 데이터는 무수히 많음. 우리나라에도 수두룩함. 언론에선 별로 떠들지 않는다. 뭐 지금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치사율이 약 이 퍼센트 정도로 저는 기억을 하거든요. 삼월 말 사월 초 데이터에서 보면은 만 명이 걸리면 이백 명 정도가 돌아가셨어요. 예. 어, 그 말은 구천팔백 명이, 구천팔백 명이 회복이 됐다는 거예요. 예, 초기 진압이 됐다는 겁니다.
하지만 더 저 어리버리한 서방병원에서는 초기 진압보다 중증 환자에게만 더 많이 복용시켰음. 트럼프의 말도 한몫했음. 게임 체인저라고 했기 때문에 병원에서 엄청나게 썼겠죠. 백만 명 정도가 이렇게 이미 걸린 상태에서 악화된 상태가 몇십만 명이에요, 지금. 근데 그 사람들에게 약을 투여해도 효과는 당연히 없습니다. 그 에프디에이에서 이제 여러 가지 초기, 중기, 말기 환자들에 대해서 실험을 할 거예요. 예. 미국의 제약이나 의료 기술이 그렇게 뒤처져 있진 않거든요. 지금 최근에는 좀 뒤처진, 뭔가 국민의식이나 정부, 정부의 태도가 약간 뒤처, 뒤처지는 모습을 보이긴 보이고 있습니다. 중증 환자의 위주로 투여했으니 당연히 결과는 안 좋게 나옴. 사만 명의 글로벌 의사 및 직원들이 자체 임상실험 실시하였음. 이 결과가 진짜임. 언론에 속지 맙시다. 애쓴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주식에서 저렇게 언론 터진다는 게 일단은 뺀다는 말이고요. 기관외인은 저점 매수하고 싶은 거예요. 여기서 더 떨어질까요? 하기야 뭐 삼천 원 초반까지 갔었어요. <clears throat> 사천사백 원. 만약에 더 빠진다면 사천사백 원까지 갈 수가 있는데 아직은 육십 일선이 지지를 좀 잘 해주고 있습니다. 육십 일선이 지지를 잘 해주고 있어요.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까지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월, 화, 수. 그래서 그림이 잘 만들어지면 툭툭툭 양봉 세 개가 툭툭툭 나올 수도 있고, 만에 하나 이걸 진짜 제대로 깨버린다면 사천사백 원, 사천팔, 사천, 더 떨어지면 사천삼백오십 원까지도 보긴 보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거기를 깬다는 거는, 이 점을 깬다는 건 삼천 원대까지 내려간다는 뜻이에요. <clears throat> 다음 뉴스, 비공감이 열두 개 박힌 육억 매수자입니다. 현재 마이너스 오 퍼센트에선 다음 주 십 퍼센트 후반대 슈팅 나옵니다. 일억만 먹고 가겠습니다. 십칠, 십팔 퍼센트는 충분히 올릴 듯. 상 나오면 홀딩. 뭐 차트상으로는 얼마든, 얼마든지 갈 수 있어요. 슈팅 나올 수 있습니다. 차트상으로는. 비공감이 왜 이렇게 많죠? 이상하네. <clears throat> 사월, 오월 월봉 음봉인 주식 찾아봐봐. 눈을 씻고 찾아봐도 모든 종목 중에 아마 텔콘 말고는 찾아보기가 힘들거. 그 정도로 완전 버림받은 시장 소외주에서 뭘 왈가왈부를 한후. 게시글 올라오는 속도 봐라. 누가 보면 거래량 천만원 터진 종목인 줄 알겠다. 차트는 이미 진작 무너졌는데 왜 나는 아직도 갖고 있을까? 비보존 희망 한번 걸었더니 이래 됐네. 참 안타깝습니다. 미리미리 손 쓰세요. 제이 신라젠 느낌. 지금이라도 루미로. 이건 좀 아니죠. 지금 이 상태로 루미 가면 진짜 아작 날 겁니다. 그러니까 이미 가신 분들은 수익 보셨을 거예요. 이미 가신 분들은 뭐 루미가 이렇게 떠, 지금 계속 떨어진 것도 아니고 쭉 올랐잖아요. 올랐다가 이때 샀으면 뭐 답도 없고요. 이렇게 갔다가 지금 여기서 또 이 뭐냐 이 이십일선 타면서 쭉 올라갈 수도 있어요. 이게 건강한 차트 종목이에요. 근데 문제는 명확한 재무제표상의 어떤 장점이 전혀 보이지 않는다. 지금 매수하기에는 늦었습니다. 설령 여기서 뭐 만원 갈 수도 있죠. 당연히 비보존이랑 잘 엮여서 만원 갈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안 산 거를 후회는 안 할 것 같아요. 후회를 해서는 안 돼요. 이런 종목 안 산 거는. 아주 좋은 뉴스를 뭐 초반에 이렇게 접한다면 몰라도 선제적으로 뭐 그런 뉴스들까지 다 제가 차트만 보고 이렇게 예측할 수는 없겠죠. 당연히 그런 사람들은 없습니다. 주주들 사업 안 하는 회사다. 주주들 돈 받아서 수익 내고 배당금 주고 해야 정상인데 여기는 사 년치 재무제표만 봐도 주식으로 돈 빨아먹고 주주 생각 안 하는 회사다. 아주 나쁜 회사의 표본이라 할 수 있다. 손실이 커도 얼른 손절하고 당장 눈앞에 수익이 크지 않아도 장기적으로 수익을 고려해서 건실한 회사를 투자하길 바람. 지당하신 말씀입니다. 여기는 회사도 주주도 없는 그저 사채놀이하는 구멍가게. 주주들한테 이런 취급을 받고 있어요. 누가 투자를 하겠습니까? 김지훈씨. 죽이고 싶다. 죽이고 싶다. 죽이고 싶다. 이 년 전만 해도 분위기 엄청 좋았죠. 폭풍전야. 왠지 갈 것 같은데. 음. 안 가요. 걱정 안 해도 돼요. 찔끔찔끔 내리는 게 변비네. 똥이 찼어. 김지훈씨. 다 이거 김지훈씨한테 하는 말이에요. 대표이사님. 위임장 받으러 오는 이유. 저희 집에도 얼마 전에 위임장 받으러 왔었어요. 제가 작은 원룸에 사는데 육 평짜리 집에 살았거든요. 동생이랑 같이 그것도. 근데 이제 저번 주에 이사했다고 말씀드렸죠. 지금은 그래도 대출 바짝 당겨가지고 좀 큰 집으로 왔는데 그 좁은 집에 이렇게 들어오셨어요. 위임장 받으러. 그래서 가라고 하니까 뭐 이런저런 얘기를 했죠. 주가가 이 모양인데 어떻게 위임을, 누가 위임 써준 분이 있어요 하니까는 별로 없다고 다들 이렇게 화내시고 문도 안 열어주시고 한대요. 그래가지고 저도 마찬가지라고, 회사 뭐 반대 투표를 하든 찬성 투표를 하든 간에 내가 하고 싶고 회사에서 위임장을 받아오라고 이렇게 맡긴 거면 회사가 뭘 하든지 간에 나는 그 회사 뜻에 따를 수가 없다, 따르고 싶지 않다, 그렇게 말을 하고 돌려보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하는 일이 이거라서 내일 다시 와야 된대. 그래서 오시라고, 와도 뭐 오면 이제 내일은 문도 안 열어줄 수도 있다고 <laughs> 그렇게 말씀드리고 보냈죠. 다음날 진짜 왔어. 그래가지고 왔는데 이제 동생이 문을 열어줘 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열어주고 나서 이제 문만 열어주고 나서 문 앞에서 뭐 들어오셔도 답은 똑같을 거니까 오늘은 그냥, 그냥 가시라고, 고생하시라고 그랬어. 화나더라고요. <clears throat> 세력이 들고 있는 주식이 하나도 없다는 거지. 우호물량 세력이 있으면 니네한테 받으러 오겠냐? 이런 주식 홀딩하다간 패신, 패가 망신한다. 회사가 사업을 하긴 하는 건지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주식 찍어내는 공시만 있고 아무것도 없네. 지훈아. 주식으로 이익 챙기려고 하는 회사, 매출 신경 안 쓰고 주주 이익 챙기는 텔케한의 비, 텔콘, 케이피엠테크, 한일진공, 에스텍파마, 비보존. 사기회사. <coughs> 분명한 거는 작년에 turnaround를 했어요, 실적을. 그렇기 때문에 관리 종목에 대한 불안성, 불안감은 전혀 해소가 됐거든요, 지금. 그래서 올해 좀 괜찮은 사업을 잘 하면 영업이익 흑자 이렇게 유, 유지만 해도 상당히 좋아요. 뭐 비보존 관련 매출이 지금 발생하고 있는 게 거의 없죠, 아예. 비보존 자체 매출이 사천만 원밖에 안 돼요, 작년 한 해 동안. 솔직히 지금 비보존 나중에 주가 오르면 텔콘이 갖고 있는 지분 팔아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장내 매도 해버려도 돼요. 비보존 주주들 뭐 텔콘 주주로 보나요? 대주주로 보나요? <clears throat> 주주 동의 받으러 왔네. 알바시켜서 하네요. 만 오천 명 만나러 다녀야 한다네. 후덜덜 동의 없다. 여기서 이천 날렸다. 같이 죽자. 주가 좀 올리던지. 그 사람들은 안 망해요. 시급이나 뭐 건수로 이렇게 일을 하기 때문에.
씨젠 대표 좀 본받아라 지훈아. 아주 그냥 게시판이 씨젠 대표님 찬, 찬양글로 도배가 되고 있다. 지훈아, 시간 있으면 가서 한번 봐봐라. 여기 니오브 올라오는 글이랑 비슷한 것 같아. 쓰잘데기 없이 대행업체나 보내서 위임장 쳐받으러 다니지 말고 네가 잘하면 주주들이 어련히 해줄 것을. 에휴. 작년 주주총회 투표 때만 해도 저는 올 찬성했었습니다. 올해는 너무 짜증나요. 할 수가 없어요. 씨젠 지금 채용 공고도 엄청나게 크게 하고 있죠. 보셨, 보셨을까요? 씨젠 채용 공고. 저도 지원하고 싶더라고요. 모집 부문, 해외 영업, 국, 이거 씨젠입니다. 텔콘 아닙니다. <laughs> 해외 영업, 국내 영업, 장비 엔지니어, 학술 마케팅, 웹디자인, 연구개발, 데이터베이스 관리. 채용 어마어마하게 하고 있어요. 지금 이 기회를 누구에게나 사람에게는 기회가 오죠. 지금 이건 씨젠한테 엄청난 기회예요. 이 기회를 살려서 사업 다각화를 하겠죠. 서울 송파구에 있고, 경리, 회계, 결산, 구매, 자재, 기획, 전략, 경영, 마케팅, 광고 분석, 바이오, 제약, 식품, 법률, 특허, 상표, 사무, 총무, 법무, 생산관리, 공정관리, 품질관리, 수출입, 무역, 사무, 웹디자인, 재무, 세무, 아이알, 전기, 전자, 제어, 제품, 서비스 영업, 컨텐츠, 사이트 운영, 해외 영업, 무역업, 에이치티엠엘, publishing, 유아이 개발. 이것, 이 부문을 모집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사원수 삼백이십 명에 대졸 초임연봉 약 삼천칠백만 원 이상. 여기 이제 성, 성과급이 어마어마하게 붙겠죠. 현금으로 장사 엄청나게 하고 있는데. 비보존이 이렇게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혹은 과거에 말씀드렸던 크래프톤처럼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언제 될 수 있을까요? <clears throat> 축배, 축배를 들 시간이 뭐 올해에서 내년으로 미뤄졌을 뿐입니다. 이렇게 말하시던 분 벌써 지금 육 개월 지났죠. 육 개월 지났는데 아무런 변화도 없고 주가는 더, 내, 더 떨어지고 있어요. 비보존 주주분들도 좀 같이 힘을 좀 합치시죠. 계속 텔콘한테 이렇게 뭘 하지만 마시고. 여기 비보존 카페에, 비보존 카페에 다들 아실 거예요. 텔콘 주주분들은. 비보존 카페에 텔콘 뭐 주주들이 글만 쓰면 뭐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야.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에요. 여기 텔콘 주주분들께 몇 마디 합니다.
뭔 생각으로 경영하고 있는지 비보존과 앞으로 사업 방향성에 대해 물어보시고요. 비보존 카페에서 악담을 자제해 주길 바랍니다. 뭐 근데 비보존 주주들도 악담이 안 나오진 않을 건데 <laughs> 특이하죠. 아직 버틸만 한가 봅니다. 텔콘도 뭐 칠, 팔천 원대만 해도 버틸만 했어요. 그걸 깨지고 나서 지금 이렇게 게시판이 멘붕이 왔죠. 이 니미를 이것만 쳐다보면 또 욕 나오네. 지훈아, 님이 지금 이거 몇 년째 이러고 자빠졌냐. 타 종목들 다 갈 때 헐값에 똥박스, 똥값에 대차 상환한다고 쳐 눌러대고 허구한 날 저, 전환가액 조정으로 주식수 늘려주는 공시만 줄줄이고 개시, 개미들을 얼삐리 조다로 보다가 쪼다로 보다가 주총도 나가리 되고 급기야 주총 사인 받으려고 대행업체 선정까지 했다는 게 기가 막힌다. 주가 조작질만 안하면 주총은 자연스럽게 해결될 문제를 이따위로 어렵게 복잡하게 가는 저희가 뭘까? 개미들이 주총에 협조를 안해서 회사는 심각한 문제에 직면했다 하지만 주총에 협조를 할 수 있게 만들어야죠. 사측은 대행업체까지 선정해서 최선을 다했으니 사측이 할 일은 다 했다 뭐 이런 핑계거리를 만들려고 있다고 저런 더런 짓거리를 하는지도 모른다. 맞아요. 공시낸 건 주식 전환한 거밖에 없네요. 거지 같은 회사가 돼버렸어요. 거지 회사예요. 거지 회사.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이두현, 비보존 공지문, 당신은 더 이상 인간이 아닙니다. 거울을 보세요. 못생긴 이해찬이 보이시죠? 이건 정치적인 발언이라 제가 읽어버렸지만 전혀 저는 어느 쪽 편도 들지 않을 겁니다. 두현, 지훈이 밑에 있는 김 박사가 이거는 여러, 이분은 여러 번 이렇게 글을 올리시더라고요. 때려잡자 이두현, 쳐부수자 이두현, 물리치자 이두현. 이두현, 김지훈 둘 다 똑같습니다. 이두현 보아라. 이두현 대표가 텔콘 대표이던 시절 이두현 대표 및 그 일가들이 텔콘 보유 지분을 매도했고 그 후 한 달이 되지 않은 시점에 텔콘은 비보존의 대규모 유증의 실권을 진행했습니다. 이거 잘 보셔야 됩니다. 이거 있었던 일이에요. 실제 얘기입니다. 이두현 대표는 비보존 대표를 겸하고 있었던 만큼 텔콘 지분 처분이 실권을 예상한 행위였으면 대부분의 텔콘 주주들은 비슷하게 생각하리라 봅니다. 실제로 이러한 상황을 고려해 지분 매도가 이루어졌다면 미공개 중요 정보를 이용한 손실회피 행위이며 텔콘의 실권 주주 부분을 이두현 대표가 인수했다는 점은 텔콘 대표이사였던 이두현 대표의 지위를 이용한 특수관계에 입각한 행위로서 논란의 소지가 큰 행위이며 이 역시 미공개 중요 정보를 이용한 행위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맞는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비보존 카페에 올리면 봄. 단물 다 빨아먹은 텔콘 근처엔 얼지도 안할 듯.
고소장 접수해라. 소액주주 소송하거나 검찰에 조사진정 넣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놓고 비보존 공지 올린 거 보세요. 인간 말종이죠. 대놓고 사기쳐놓고 화는 지가 내더이다. 집어넣어. 회사 기밀정보 이용해서 주식 팔면 금융감독원에 신고합시다. 그래놓고 임상에 전념하기 위해 윈윈 광화문 십자가 썰 풀며 토 꼈는 거, 그때 그때 순진한 개미들은 그 말을 믿었다는 거. 이두현 양아치죠, 양아치. 돈 엄청 많더라고요. 루미에 뭐 몇십억씩 막 투자하고 그래요. 엄청 부자예요. 우리 솔직히 뭐 솔직히 서울에 집 한 채 갖고 계신 분들 이 영상 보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서울에 십억짜리 집이 있다고 해서 십억짜리 주식, 십억치 주식을 살 수 있는 게 전혀 아니거든요. 현금이 그만큼 있어야 돼요. 뭐 물론 대표이사고 뭐 대주주고 해서 막 이런 전환사채나 뭐 그딴 거지 같은 법을 이용해서 이렇게 하는 것도 있겠지만 어이가 없는 거예요. 그 사람 세무조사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 평단 만 육천오백 원 주주입니다. 이 개같은 이두현부터 죽이고 싶은 마음 이 년 참고 사는 중입니다. 만 팔천 원에서 물타서 겨우 만 육천 원대입니다. 이분은 만 팔천 원일 때 제법 큰 금액을 들어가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럴 때도 막 이렇게 물을 좀씩 타고 있는데 평단이 만 육천 원 정도까지밖에 안 내려간 거예요. 대부분 개미들의 마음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저는 뭐 다행히 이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주식, 그리고 텔콘이 만 원, 만 오천 원 이럴 때 엄청 뭐 언론 플레이도 많이 했었어요. 그냥 개인 투자자들은 그때 많이 들어왔을 거예요. 그때 막 네이버 실검 일 위도 하고 막 그랬었어요. 주식으로 폐기, 패가 망신한다는 말 뼈저리게, 뼈저리게 느낍니다. 지금도 계실까요? 오월 이십일일에 올린 글이긴 한데. 줄리님 지금도 계시네요. 진짜 안타깝습니다. 과거 글은 아마 많이 지우셨을 거예요. 평단은 이 정도가 맞는 것 같고 마음고생 엄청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와, 힘내소. 미투 개새끼들 천하의 사기꾼들. 지훈이는 저 새끼한테 왜 당한 걸까요? 이해가 안 가요. 김지훈이 당했을까요? 아직 뭐 어떤 얘기도 없습니다. 한패일 수도 있어요. <laughs> 아니 말로. 존경합니다. 휴, 평단이 진짜 이악 물고 힘내세요. 만 칠천에서 물타서 만원 만들어서 버틴 게 금 삼 년, 삼 년이요. 작년 십일월 평단 왔었소만 하필 그날 교통사고. 다시 물타서 지금 팔천 원이요. 더 이상 돈이 없소. 물타다 보니 일억이나 들어가 있소. 와, 일억. 몇 달 물려도 희망이 안 보이던데 여기 장터분들 살이 나오겠다. 살이 나오는 분들 많습니다. 텔콘에.
언제 정신 차릴까요? 정신 차리긴 할까요? 이런 방식이면 뭐 누구나 돈 벌 것 같아요. 아무런 실체도 없어요. 꼴랑 매출액 사천억짜리 회사 보고 지금 수만 명 개인 투자자들 지금 피보고 있는 겁니다. 하, 답답합니다 진짜. 이제 글도 안 올라와요. 하루에 막 뭐 이렇게 올리던 사람들. 그래도 희망을 가지고 한번 이겨봅시다. 텔콘 주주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 저도 같이 화이팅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올리면, 이렇게 영상 올리면 비보존 주주분들이 꼭, 꼭 그렇게 글 남기시는 것 같은데, 댓글로 뭐 텔콘 주주 관련해서 뭐 비꼬는 식으로 댓글 남기시는 분들 계세요. 예. 이번 영상도 마찬가지로 댓글 닫아놓고 영상 올리겠습니다. 솔직히 추천 반, 추천, 비추천 이거 비율만 봐도 텔콘 주주인지 아닌지 다 보여요. 몇 분 정도 보고 계시는지. 일단은 제가 좀 편파적으로 말씀드리긴 했는데 전 텔콘 주주예요. 지금 텔콘 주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편파적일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대신에 어, 비보존 및 루미마이크로 그리고 케이피엠테크까지 넓게는 최대한 이렇게 아울러서 그날그날 어, 최신 동향을 함께 살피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니까 너무 미워하지는 말아 주십시오. 다 같이 잘 돼야, 어차피 다 똑같이 오피란제린 하나만 보고 가는 <laughs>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예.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